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LS컵 플레이오프 1차전 LAFC 대 오스틴 FC의 운명을 건 대결을 앞두고 충격적인 소식이 미국 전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경기를 불과 몇 시간 앞둔 LAFC 라커룸에서 팀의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의 결정적인 한마디가 유출된 것입니다. 이 발언은 MLS 공식 채널을 통해 인터뷰 영상으로 공개되었고, 이 영상을 시청한 오스틴 FC 선수들은 일제히 표정이 굳어버리는 믿기 힘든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들은 손흥민의 한마디가 심리전을 넘어선 승리를 향한 선언이었다 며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손흥민 선수는 무슨 말을 했기에 오스틴 선수들을 침묵하게 만들었을까요? 이 발언은 단순한 각오일까요? 아니면 MLS컵 우승을 향한 월드클래스의 압도적인 의지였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LAFC 주장 에런 롱이 폭로한 손흥민 선수의 우승 선언의 전말을 분석하고 이 발언이 MLS 플레이오프의 판세를 어떻게 뒤흔들고 있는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내는 팀워크와 브로맨스의 놀라운 시너지 효과까지 지금 바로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컵 플레이오프 1차전 오스틴 FC전을 앞두고 LAFC의 핵심 수비수이자 주장인 에런 롱이 MLS 공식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숨겨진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이 일화는 곧 MLS 전역에 엄청난 파급력을 몰고 왔습니다. 에런 롱은 부상으로 재활 중이던 당시 손흥민 선수를 처음 만났던 순간을 회상하며 나는 그저 악수를 할 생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태도는 그가 예상했던 나이스 가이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제가 복귀 후 처음 홈경기에 갔을 때였습니다. 구단주들이 저를 손흥민이 있는 VIP 박스로 안내했어요. 저는 그냥 악수를 하려 했죠. 그런데 그가 다가오자마자 격의 없는 농담과 함께 나는 상관없다. 우리는 이겨야 한다. 모든 것을 이겨야 한다. 고 말하는 겁니다. 그는 바로 우리는 올해 우승해야 한다 고 단언했어요. 그 진지함에 모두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발언은 손흥민 선수가 LAFC에 합류하자마자 개인의 기록이 아닌 팀의 우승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음을 강력하게 보여주었습니다. MLS컵 우승을 향한 월드클래스의 압도적인 의지가 담긴 그야말로 모두를 침묵하게 만든 한마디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손흥민 선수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였습니다. 에런 롱이 팀 동료들을 소개하려 하자 손흥민 선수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에런 롱이 마르티네스를 소개하자 손흥민은 알고 있다. 베네수엘라 선수 아니냐 고 되물었습니다. 부앙가를 이야기하자 손흥민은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모두 봤다. 그는 굉장하다. 함께 뛸 생각에 기대된다고 답했습니다. 에런 롱은 소니는 이미 우리 팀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우리 팀을 미리 공부하고 온 상태였다며 감탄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시절부터 보여줬던 일관된 프로의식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대표팀의 히딩크 감독이 한국 축구 경기 50경기를 보고 왔던 것처럼 LAFC 합류 전 이미 팀과 선수들을 완벽하게 분석하고 왔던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우승 선언 발언이 담긴 에런 롱의 인터뷰 영상은 MLS 공식 채널을 통해 곧바로 전파를 탔고 오스틴 FC의 라커룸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오스틴 FC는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직선적이고 완벽하지 않다며 고도의 심리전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이 한마디는 그들의 심리전을 완벽하게 붕괴시켰습니다. 오스틴 선수들이 표정이 굳고 침묵한 이유는 손흥민 선수의 발언이 단순한 허세가 아닌 월드클래스 선수가 지닌 압도적인 자신감과 우승에 대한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자신들을 이미 분석하고 왔으며 이 경기를 우승을 향한 당연한 과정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오스틴 FC는 손흥민을 개인 기록에 집착하는 공격수로 깎아내리려 했지만 손흥민은 오히려 팀의 우승을 먼저 언급하며 오스틴의 심리전 전략을 무력화시켰습니다. LAFC 주장 에런 롱의 폭로는 손흥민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MLS 전체에 각인시켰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평소의 태도와 일관된 프로 정신은 LAFC 라커룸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동료들은 손흥민이 자신들을 위해 이타적으로 생각하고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에 소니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도 만드는 선수의 전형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평소 동료들에게 잘하고 팀을 챙기면서 운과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오스틴 FC는 이처럼 태도에서부터 압도적인 손흥민의 존재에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우승 선언은 드니 부앙가와의 이타적 브로맨스를 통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LAFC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MLS 공식 채널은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를 조명하며 이들의 관계가 PK를 두고 싸우는 클리셰와는 다르다고 소개했습니다. 부앙가가 손흥민에게 해트트릭을 완성하라며 PK를 양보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득점왕 경쟁 중이던 부앙가에게 공을 다시 돌려줬습니다. 이는 두 선수가 개인의 기록보다 서로의 성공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부앙가 또한 손흥민은 나의 골든부츠 경쟁을 응원했다며 감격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심지어 부앙가가 자신에게 패스하려다 찬스를 놓치자 그냥 슛해. 나한테 패스하려는 거 다 아는데 오늘 같은 날은 네가 슈팅해야 해. 절대 난 널 탓하지 않아. 사랑해 형제야. 라고 말하며 부앙가의 자신감을 북돋아 줬습니다. 이러한 이타적인 호흡은 수비수들에게는 혼란과 공포로 작용합니다. 두 선수가 서로에게 패스하거나 양보하려는 이타적인 움직임은 오스틴 FC를 비롯한 상대 수비수들이 누구를 막아야 할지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공간으로 끊임없이 침투하는 두 선수의 움직임은 LAFC의 공격력을 한 차원 높여주었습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의 우승 선언과 이타적 브로맨스가 MLS 컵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LAFC 라커룸을 하나로 묶고 오스틴 FC의 심리전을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겨야 한다. 손흥민 선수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발언을 넘어 LAFC의 MLS 컵 우승을 향한 출사표가 되었습니다. 오스틴 FC의 침묵은 패배를 예감한 두려움일까요? 아니면 최선을 다하겠다는 굳은 결의일까요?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낸 강력한 정신력과 브로맨스의 시너지가 오스틴 FC와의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압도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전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최종 스코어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내일 경기의 생생한 결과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